저는 불효자입니다. 저는 모든 걸 포기하고 시골에 내려와 강아지랑 띵까 띵까 놀고 재밌게 이것저것 만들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사실 이전에는 은퇴한 엄마의 꿈을 이뤄주는 효자 아들이었습니다. 그래도 엄마랑 이래저래 그림도 보러 가고 같이 그림 그리러 바다도 가고 하면서 저희 육포가게 매장에 있는 이 그림도 어머니가 다 그려주신 거랍니다. 아무튼 그렇게 엄마는 전시회라는 꿈을 이뤘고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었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로는 시골 강아지들의 꿈을 이뤄주려고 뛰어다니고 시골을 살리려고 노력하다 보니 어머니에게는 큰 신경을 못 써드렸는데 이거 보세요. 어머니가 혼자 전시회장도 가시고 열심히 그림도 그리시더니 혼자서 두 번째 전시회를 열게 되셨답니다. 가만히 지나고 생각해보니 어찌 보면 제가 하는 일들이 다 마중물이 되길 바라는 마음이 큰 것 같아요. 엄마의 꿈을 되살리고 죽어가는 시골을 살리고 안타까운 시골 똥강아지들의 환경을 개선시키는 모습을 통해 언젠가 더 큰 변화가 되길 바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재밌는 일들을 더 많이 해나가면서 많은 생명과 소외된 시골을 조금씩 더 살아나게 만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도시에서만 살면 가끔 이런 시골이 그리울 때도 있으실 텐데 멋지게 시골을 키워나갈 저희 영상 많이 많이 좋아해주세요. 아, 그리고 이번 서울에서 있는 전시회에서 엄마랑 저를 만나시려면 댓글을 참조해주세요.